쿠팡 추천 아디다스 발편한 운동화. 이 아디다스 여성 이큅먼트 10은 진짜 매력 만점이에요. 사계절 내내 신기 좋은 디자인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궁합. 착용감도 가벼워서 하루 종일 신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많은 분들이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다고 극찬하셨답니다. 게다가 다양한 사이즈로 나와서 누구나 쉽게 맞출 수 있어요. 소재도 퀄리티가 높아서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탁은 전문 세탁소에 맡기면 좋다고 하니 관리도 걱정 없겠네요. 진짜 추천해요. 아디다스 NMD R1 운동화는 진짜 사랑받는 아이템이에요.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고 깔끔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이죠. 착용감도 대박. 메쉬 소재 덕분에 발이 편안하게 감싸주고 부스트 쿠셔닝으로 오래 걸어도 피로가 덜해요. 그리고 가벼워서 일상에서 운동할 때 정말 좋답니다. 사이즈는 살짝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 한 사이즈 up하는 게 좋다는 팁도 많이 보였어요. 색상 조합도 예쁘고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활용도가 높아서 정말 추천해요. 전반적으로 아디다스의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어요.